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보시면요. 봐봐. 평균 변화율 같은 경우에는요. 평균 변화율이요. 어떻게 쓴다고요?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시면요. 덥냐? 많이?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세게 틀어줄게. 바람 세게 최대. 추운 사람? 별로 안 춥죠? 바람 세기를 최대로 틀어줄게. 자, 평균 변화율 같은 경우는 이게 뭐였냐면 그냥 그림으로 이해하시는 게 편하거든요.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시면요. 이렇게 fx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졌다고 칠게요. 그러니까 여기 몇 콤마 몇에서 1, 뭐 f1에서 그 다음 몇 콤마 몇? 4, f4까지. 이때 이거의 기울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의 기울기야. 이 선의 기울기. 그래서 식이 어떻게 되죠? 4 빼기 1에 f4 빼기 f1입니다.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이해가시죠? 그래가지고 계산 때리시면 얼마니까 4가 얼마야? F4가 얼마냐? 64 빼기 3? 63 빼기 1 얼마죠?
0.
0. 그럼 3분의 63이니까 21이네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미분계수라고 하시면요. 어떻게 됩니까? 자, 잘 봐. 미분계수라고 하시면요. 똑같이 y는 fx가 있어요. 근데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하면 뭐라고요?
접선에.
그쵸? 여기에 점 하나 찍고요. 여기 a, fa가 있는데요. 그거에 뭐야? 접선이요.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라고 쓰는 게 좋을까요? limit a, 여러분들 보통 아무 말 없으면 h 버전을 쓰세요. 0으로 가는 버전, 오케이? 혜선아 불러봐.
H 0으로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근데 이거 식이 길어가지고 이거 잘 볼게요. 자, 봐봐. 여러분들 이거 그냥 몇 문제만 이렇게 풀어? 그냥 이거는 그냥 정석대로 푸셔야 돼요. 몇 문제만 이렇게 풉시다. H분의 FA 플러스 H야. A 플러스 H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게 FA 플러스 H야. 오케이? 아, 빼기 FA니까 병미야 불러. F1이 뭐야?
아, A 세제곱 마이너스.
아, A 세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 애들 이해 가요? 대입해서 쓴 거야? 존나 어려운 거 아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워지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h 플러스 3ah 제곱 플러스 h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분의 h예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가시죠? 그 다음에 a 세제곱 a 세제곱 지워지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가시죠? 그래서 limit a, 근데 지금 보니까 h로 다 약분되죠? 그래서 limit 다시 써볼게요. H가 0으로 갈 때 h로 다 약분하시면요. 3a 제곱 3ah h 제곱이야. 이렇게 나와요. 근데 h가 0으로 가고 있으니까 뭐만 살아남아요?
3a 제곱만 살아남아요. 소은씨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너 어디서 이해가 안 갔어? 아, 여기? 아니다, 여기?
그
요거야? fx가 이래잖아. 대입하고 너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갔죠? 어. 그래가지고 쭉 전개하시면 이렇게 돼요. 이거 이해했으면 그냥 전개하는 거야. 뭐 존나 쉬운 거니까. 3a 제곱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미분계수는 3a 제곱이고요. 아, 얘는 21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랑 얘랑 같으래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a 제곱이 얼마다? 7이다. a는 풀마 루트 7인데 1과 4 사이니까 루트 7이야. 이렇게 풀어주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그림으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일단 기본 베이스는 그림이다. 그 다음에 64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64페이지. 첫 번째 보시면요. 아, 일단 f prime a가 1이래요. 문제에서. 첫 번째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 a 플러스 h 세제곱 마이너스 fa야. 자, 여러분들 이런 꼬라지가 나왔을 때 몇 개 같아야 된다고요?
네.
3개죠. 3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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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3개가 같아야 되는데 누구한테 맞추는 게 맞겠어요? 세제곱에 맞춰야 되겠죠. 오케이? 그럼 얘한테 세제곱을 달아줄게요. 얘한테 세제곱을 달라면요, 여기에 곱하기 몇을 해주면 돼요?
H
h 제곱을 해주면은 상태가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다음에 어차피 얘는 h가 0으로 가면 h 세제곱도 0으로 가니까 그냥 바로 바꿔줘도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러면은 봐봐. 여기에서 이만큼이 얼마라고?
H prime
아, f prime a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가 얼마? 1이니까 1 곱하기 h 제곱인데 h가 지금 얼로 간다고요?
0 0.
0으로 하니까 얘가 얼마? 0이야. 이해가시죠? 어. 이 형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푸셔야 돼요. 소수 이해 가요, 안 가요? 어디서 이해가 갔어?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 갔죠?
아니요.
뭐 이 새끼야? 이건 이해 가야지.
네.
봐봐. 세 개가 같죠?
맞죠.
세 개 같았죠?
네.
그러면은 여기 A 있죠? 그럼 그 결과가 여기 나오면 돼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어.
아니, 저걸 만들 때, 맞출 때, 그,
아. 아. 얘 H반 있었죠? 그러니까 봐봐. H분의 뭐식이었죠? 그럼 얘를 H 세제곱으로 만드는 대신 H 제곱을 해주면은 H랑 똑같잖아. 그래서 H 제곱 달아준 거야. 이해가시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2번 보도록 할게요. 2번을 보시면요. limit 0으로 갈 때 h분의 h 마이너스 fa요. 자, 다시 또 3개로 맞출 거고요. 3개 h, h, 2h니까요. 아, 얘도 2로, 그리고 얘도 2로 맞추면 되겠고요. 그럼 상쇄해야 되니까 2 추가. 끝. 오케이? 경미야, 여기 이만큼이 얼마라고요?
예, F prime
그래서 결과는 뭐야?
2 곱하기
F prime A. 오케이? 아, 끝이야. 이해가요? 안 가요? 이거 제대로 이해만 하면 되게 쉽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세 번째를 하려면 이거 다 지워야 돼. limit h가 0으로 할 때 봐봐. 자, 여러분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여러분 기억을 잘 살려보자. 여기 중간에 내가 뭘 추가해야 된다고 했죠?
플러스 에다가 마이너스 F A.
그쵸. 마이너스 FA 플러스 FA를 추가해서 두 개를 바로 끝낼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요. h분의 FA 플러스 3h 마이너스 FA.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를 묶어내서 h분의 마이너스 묶어내는 게 예뻐요. 얘가 이렇게 앞에 오고 뒤에 FA가 여기 뒤로 빠져야 되니까. 여기까지 기억나십니까? 오케이? 아, 자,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그 상태에서 얘는 3h 맞춰주니까 여기 3 추가해주고 곱하기 3 하면 되겠네요. 그쵸? 아, 여기 앞에는 뭐 그냥 가볍게 맞춰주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나오냐? 3f prime A야. 여기 앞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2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2 달아주고 곱하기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2 맞춰주면 되죠. 오케이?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f prime A야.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여기 있는 건 이거. 하여튼 그래서 답은 5f prime A고요. 1이라고 했네? 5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넘어갈게요. 얘들 몇 쪽이죠?
65.2.
65. 아, thank you. 아, 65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F1은 2고요. F prime 1은 3일 때. 첫 번째. Limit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보시다시피 얘, 얘, 얘를 맞춰줘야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일단은 여기서 x 세제곱을 맞춰줘야 되는데 일단 x가 1로 가죠. X 세제곱도 몇로 들어가요?
1
1로 가죠. 뭐 되게 다행스러운 상황입니다. x 세제곱도 1로 가요. 여기까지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얘도 x 세제곱 마이너스 1로 맞춰주려면은 얘를 x 세제곱 마이너스 1로 맞춰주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해주면 맞춰줘요. 이해갑니까? 손씨 이해 가요, 안 가요? 안 가지? 뭐야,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뭐야, 빨리 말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오케이. 자, 봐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추면 돼요. 이해가시죠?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봐봐. 이게 얼마라고요? 이게 얼마? F prime 1이죠. 그 다음에 x가 1로 가니까 얘가 얼마야?
3
얘는 3이요. 여기까지 했죠? 그래서 여기에 해주시면 답은 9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에 fx 마이너스 f1이야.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얘도 결국에 이거, 이거, 이거를 맞춰줘야 돼요. 오케이? 그럼 얘를 x 마이너스 1로 바꾸는 대신 여기다 추가로 뭐 해주면 돼요?
X 플러스.
아, x 플러스 1분의 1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완전히 똑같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아씨 힘들다. 여기서 이만큼이 f prime 1이고요. 여기다 1 대입, 아, 몇이냐? 아, 1 대입하는 거죠. 1 대입하니까 이거 몇이야?
2
2분의 1이야. 그래서 2분의 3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limit. 야, 이건 좀 어렵다. 기억이 나시려나 모르겠네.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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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일단 누가 앞에 있길 바래? 이거 뭔가 형태가 마음에 들지 않지 않니? 못해도 fx제곱이 앞에 있길 바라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최소한 바라는 꼴은요, 최소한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일단 fx제곱 마이너스 f1, 우리가 원하는 건 무조건 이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아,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요, 봐봐. <clears throat> 마이너스로 묶어줘야 되거든요. 마이너스로 묶어줄 거야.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를 얘를 바로 마이너스로 묶어서 f x제곱 그 다음에 뭐였냐? x제곱 f1 맞아요, 여러분들?
네.
여거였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나도 얘가 필요한 게 아니라 또 누가 필요해요? 마이너스 f1이 필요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다 뭘 해줘요? 플러스 f1을 해주고요. Limit. 아, 마이너스 어디가 있냐? 생각해보니까. 아, 이 마이너스를 여기 앞으로 빼내야 되겠다. 여기까지 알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우씨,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말이 엉키냐? 그냥 잘 알아서 들어. 알겠어요? 몰라 씨. 아, 여기에다가 이거 마이너스 F1 필요하고요. 그럼 이거 상쇄하기 위해서 플러스 F1이 필요하잖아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랑 얘랑 두 개 따온 게 얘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아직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면 남은 애들 얘랑 얘랑 따올게요. 그러면은 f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써. 씨. 마이너스 x제곱 f1 그 다음에 플러스 f1 이렇게 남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자, 그랬을 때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만큼은 아이씨 미안. 내 마음이 급하다. 봐봐, 여기에서 또 x제곱이 나왔으니까 얘도 x제곱을 달아주고 얘도 x제곱을 달아줘야 되고요. 얘가 x제곱이 달리는 대신에 여기가 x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은 원 상태랑 똑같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보시면요, 뭘로 묶어내줘요?
F1
F1로 묶어내주죠. 그러면은 얘를 F1로 묶어내면서 여기 플러스로 바꾸고 x를 뒤에다 주고 마이너스 1을 뒤에다 주면서 x제곱 마이너스 1에 f1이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많은 과정을 한 번에 처리했는데 괜찮죠? 따라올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모르겠으면 영상 보해. 하여튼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푸시면요, 여기에서 이만큼이 f'1이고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x가 1로 가고 있으니까 x 플러스 1도 얼마가 돼요?
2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마이너스 남아있으니까 마이너스. 여기까지 가는 거야. 갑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요, 이거랑 이거랑 약분을 해주면요, x 플러스 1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x에다 1 대입하니까 여기 뭐가 나와요? 2 f1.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그래가지고 f prime 1이 얼마라고요? 3. 그럼 얘가 마이너스 6. 오케이? 그 다음 여기 f1이 얼마라고요? 2. 그럼 플러스 4 해서 마이너스 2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가니? 가요? 오케이? 일어날 때가 됐죠?
음.
어? 아니야.
아,
아니야. 일어나는 거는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열심히 공부를 하겠다는 그 증명 아니겠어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일어나는 거 어때요?
힘들잖아요.
어?
힘들잖아요.
뭐 앉아서 공부하면 안 힘들어요?
아씨, 잠깐, 이거 풀고 나서 뒤에 두 문제 더 있어요?
네.
네.
아, shit. 아, 이 뒤에 문제는 이건 또 내가 해야 될 얘기가 있네. 아씨, 봐봐. 4번 보자. 지랄한다. Limit x가 1로 갈 때 fx 마이너스 f1이고요. X세제곱 마이너스니까 그냥 바로 인수분해해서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럼 얘는 누가 봐도 사실 뭐겠냐?
I
f'1의 역수죠. f'1의 역수잖아. 이 정도는 바로 보이잖아. 여기까지 아시죠? 아, 하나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x에다 1 대입하니까 얼마? 3이요. 그래서 얼마? 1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자, 4번 할 말 많다. 아, 존나. 아니다, 너네 미분 안 배웠구나. 할 말 없어요. 미분을 배우면은 다시 얘 문제가 하나 더 나올 거거든요. 미분을 배운 다음에 할 말이 있는 거였어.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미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풀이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4번을 보시면요. Fx 플러스 y는 fx 플러스 fy고요. 그 다음에 f prime 0은 4입니다. 이랬을 때 f prime 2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f prime 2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h가 0으로 할 때 f prime 2 불러봅시다. 예은아, limit
네? Limit H 0으로 갈 때 H F A.
가 A?
아, 몰라요.
여기 있잖아. 아, 너 야, 그냥 f prime a로 불러.
아,
아, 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빨리 불러, 빨리 불러.
F F
Limit h가 0으로 할 때.
A H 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A.
그럼 다시 위에 불러.
아, 2 플러스 H 마이너스 F 2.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식을 쓰라고, 이 식이 왜 나왔습니까? 여기서 써먹으라고 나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얘를 바꿔서 써볼게요. 는 F2 플러스 H를 뭐로 바꿔 쓰래?
F2 플러스 FH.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h죠. A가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거 이거 날리고요. 선생님 봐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야, 이거 별표 쳐놔야 돼. 여러분들 이거 뭐니?
0분의 0.
아, 0분의 0 맞아요. 그거 말고. 모르겠지? 경민아, 다시 불러. F prime A 불러봐.
limit h가 0을 갈 때 h분의 f h 플러스 a
어? A 플러스 H라고 한 거죠?
h 플러스 h 예, 마이너스 f a.
아, 나 이거를 얘기를 안 했구나. 아, 여러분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시 여기에서 하나만 해볼게요. 여러분들 봐봐. X에다가 몇을 대입하고 Y에다 몇을 대입할 거야? 대입 한번 해야 돼요. X에다가
뭔가 0 2
0, Y에다가 0 대입하면 <laughs> 봐봐. 어떻게 돼요?
0.
F0은 F0 F0이에요.
F0 플러스 F0.
여기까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는 2x라고 하면은 x가 얼마냐?
0
0.
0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F0 더하기 이거니까 하여튼 F0이 얼마다?
0.
0이라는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추가해서 이것도 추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얘가 뭘 의미하는 것 같아요?
0.
어? 요거 저거 추가해서 요것도 사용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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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뭘 것 같아요? 봐봐. A 자리에 뭘 넣을 거냐면요. 여기 A 자리에 뭘 넣어볼 것 같아? 혜선아. 선혜랑 혜선이랑 맨날 헷갈리네. 혜선아, A다 뭐 대입할 것 같아?
0.
0. 그럼 불러봐.
F prime 0 limit h가 0일 때 h분의 F A 플러스 A 0 플러스 h
아, H.
마이너스 F0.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근데 F0이가 방금 전에 얼마라고?
0
F0이 0. 날려. 이게 뭐야?
F prime 0.
F 0 F 0.
F prime 0. 여기까지 가는 거야. 갑니까? 야, 이 문제에다 별표 쳐놔. 야, 이거 푸는 거 절대 쉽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F prime 0이 아까 전에 얼마라고 돼 있죠? 4. 그래서 얘는 F prime 2가 4입니다.
선생님, 그냥 사인 정도 돼요.
마음대로 하십시오. 별로 대단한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거기 밑에 공간이 많으니까 지금 제가 적으라는 거 적으세요. 자, 봐봐. 우리 아까 전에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잠깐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방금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풀다 보시면요. limit h가 0을 할 때 아까 전에 내가 뭐분의 뭐가 나왔다고 했을 때 너네들 뭘 그랬죠? H분의 FH가 나온 순간이 있어. 그러니까 방금 전에 여기 있잖아, 여기. 만약에 여기 나왔잖아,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게 나왔으면요. 뭘 의심을 해봐야 되냐면은 두 가지 의심점이 있어야 돼요. F prime, 아, F0이 0일 거라는 의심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문제가 풀리기 때문이에요. 아, 이거 약간 퍼즐 같은 거야. 그냥 이 조각이 있어야 돼. 이 조각까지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어, 얘가 그러면 f prime 0이 돼요. 이 조건을 더 추가할 수 있다면은 이 F0이라는 조건이 더 추가가 되면 이게 F0이 F prime 0이라는, 아이씨, 는 0이 아니야. F prime 0이 된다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미안해. 이해 가요, 안 되나? 적었냐? 안 적어 있을까? 이게 생각보다 이 꼬라지가 생각보다 자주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문제를 푸시다 보면은. 그럼 바로 이 의심을 때려야 돼요. 그럼 무조건 F0이 0일 때가 그냥 대부분이야. 보통 F0이 0이니까요. 아, 얘가 F prime 0이구나. 그렇게 푸시면 됩니다. 알겠죠? Last! 야, 근데 지금 몇 시야?
7시 반, 7시 반.
어? 7시 반이야? 적절하네.
네?
뭐야? 아, 진도 더 못 나가, 임마.
안 괜찮아.
뒤에 내용 하려면 또 한참 걸려. 여러분들 미분이 본격적인 거야, 알겠죠? 아, 미분 잘 들어라. 진짜 미분 많이 쓴다. 나 개념 설명하고 미분이 진짜 많거든요. 미분 다음에 나온 게 적분인데 적분은 생각보다 그냥 시킨 대로 하면 돼요. 그냥 공식이야. 적분은 공식 싸움이고 미분이 좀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이해를 똑바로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봐. 첫 번째 b-a분의 fb-fa고요. 두 번째 뭐 물어봤어요?
F prime A.
F prime A. 세 번째 뭐 물어봤죠?
F prime A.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진짜 이해를 똑바로 했느냐고 물어보는 거야. 여기까지. 자, 봐. 첫 번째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PQ의 기울기.
PQ의 기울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요, 여기 이 점에서부터 여기 이 점까지를 이어준 기울기입니다. 이걸 의미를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F prime A는 소나 이거 뭐야?
Limit.
아, 그거 말고 <laughs> 지금 말고 그 그림상 의미 있었잖아.
미분계수.
그것도 형식성인 거고 그림에서. 그래 예은아 뭐야? 넌 대답 못하면 안 되지.
근데 몰라요.
너 이씨. 혜선아 뭐야?
XA일 때 Y좌표.
뭐 Y좌표? <laughs> 그건 FA고 임마. 자, 와 F prime A가 여러분들 뭐였냐면, 아, 나 씨. <laughs> 진짜 봐봐.
네.
나 잘 들어. 진짜. F prime A, 그래 정의로 다시 얘기를 해보자. 그래 F prime A가 뭐였어요? 이것들아.
미분계수.
아, 미분계수 말고. 아, x가 a로 할 때 x-a분의 뭐 fx-fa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얘가 오케이? 그래서 몇 컴마 몇과 몇 컴마 몇? A, fa야. 또 몇 컴마 몇?
그
X, fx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거 기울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근데 지금 x가 어디로 오래?
A로.
A.
A로 오라고 했죠. 즉 이 점 있죠. 이 점. 이 점이 여기 있어? 아니면 어떻게 돼야 돼?
A 쪽으로.
1.
여기로 이렇게 쭉 다가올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 점이 여기 생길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었잖아. 이 선 무슨 선이라고?
접선.
접선! 그래서 FA는 뭘 의미하다고요?
접선.
접선의 기울기. 그래서 여기에서 A에서 접선을 그으면은 이렇게 접선이 그어질 거 아니야. 대충 뭔지 이해 가는가? 가요? 가요? 오케이? 야, 그럼 주황색이랑 초록색 중에서 누가 더 큰 거야, 기울기가?
초록색.
초록이가 더 큰 거죠. 이해 가냐? 오케이? 그 다음에 F'B도 무슨 선?
접선.
접선.
접선이야. 미분계수는 다 접선이야. 접선에서 X는 B에서 여기에서 접선이라고 하시면요, 좀 더 누워지는 이런 형태로 그려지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가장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작은 게 누구야?
3.
아, F'B가 가장 작아요. 가장 큰 놈이 누구야?
초록.
초록이에요. 이게 그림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거 뭐 식으로 푸는 게 아니야. 뭔지 이해가셔? 바로 기하학적으로 의미가 받아들여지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